자, 오늘 일살 말씀 요한복음 6장과 7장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한 일주일가량 지금 요한복음을 계속 묵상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에서의 우리가 계속 묵상할 것의 주제는 모든 성경이 다 그러지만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가 누구냐? 우리는 어떤 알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요, 그리스도요, 구원자요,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라는 걸 알지만 이 당시에 사람들은 지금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갑자기 아들? 하나님의 아들? 이라고 진짜 아들이 와서 그러면은 뭔가가 좀 획기적인 사건들을 일으켜서 우리를 로마에서 해방시켜줘야 되는데 그러면 좀 멋있게 와야 되잖아요. 뭐 장군처럼 칼을 차고 흰 백마를 타고 좀 이렇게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그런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등장을 해야 되는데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 저렇게 초라하고 저렇게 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헷갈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헷갈리는 것만큼 우리도 오늘날 하나님이 아들이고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구원을 베푸실 자고 우리도 알지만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잘못 믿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지 한번 가보시죠. 자, 6장에 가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요. 오병이어 사건. 어떻게 보면 이건 마술적인 거죠. 세상적으로 하면 마술적으로 어떻게 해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일 수 있는, 만약에 우리가 그 현장에 있었다면 굉장히 굉장히 신선한 이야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배불리 먹였다는 거에 목표가 아니라 그 안에 메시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메시지를 담아서 너희들이 이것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달아라. 근데 모르죠. 지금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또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오병이어 사건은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하지만 이것을 보면은 예수님의 모든 사건은 언제나 보면은 구약에 하나님이 하셨던 사건을 끌고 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병이어 사건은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광야에서 만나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인 사건하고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냥 반복된데 그게 다른 상황으로 펼쳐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먹이셔서 그때는 40년 동안 그 만나를 어떤 때는 메추라기를 그렇게 먹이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배불리 먹게끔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5,000명을 가지고 떡을 가지고 또 물고기를 가지고 고기도 먹이고 또 떡도 먹이고 원대로 배부르고 12바구니가 찰 정도로 풍족하게 먹이셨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을 보통 이제 표적이라 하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표적. 근데 이 표적을 가지고 이제 의견이 갈리죠. 한쪽은 야, 이 정도면은 우리에게 평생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우리의 왕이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무리들. 한쪽은 이거 뭐지? 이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생각하는 제자들의 생각들. 다, 100% 다 이해는 못했겠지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쳐 주십니다. 야, 너희가 나를 다시 찾으려고 하고 임금을 삼으려고 하는 것은 이 떡을 먹고 난 다음에 배부르니까 너희들이 그것을 또 욕구를 충족하려고 나를 찾는 거다. 근데 그렇게 살지 말고 썩을 양식이라고 그래요. 그걸. 오늘 읽었던 말씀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너희가 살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너희가 위하여서 살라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뭐예요? 바로 밑에 나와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영생에 있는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나를 믿는 거야. 그래요. 그러니까 나를 너희들이 생각하고 너희들이 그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로 믿지 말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목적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믿는 믿음으로 너희들이 믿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그들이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어요. 앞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로마에서 구출해서 우리를 해방해서 우리를 배불리하고 풍족하게 하고 경제적으로 번영하는 새로운 나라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그들이 꿈꿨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게 아니었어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너희들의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나의 자녀로서 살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고 믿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답을 알고 있잖아요. 그래, 나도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나의 영혼의 구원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라고 생각을 우리가 정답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오늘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갔느냐 이거죠.
혹시 그냥 내 기도에 내 인생에서 부수적인 또 아니면은 그냥 어떤 내 인생의 한 일부로서의 어떤 종교적인 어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문제의 해결자로만 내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내 인생의 일부가 아니라 내 인생에 이 땅에 보내신 목적에 하나님을 내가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내가 가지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녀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부부의 사랑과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나의 어떤 생애와 인생 속에서 그 목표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러한 인생의 영생을 위하는 양식을 향해서 내가 달려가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진정한 소망이고 진짜 꿈이고 계획이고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죠. 제가 말하는 것은 그러면은 다 목사처럼 돼야 되고 다 선교사가 돼, 그 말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어떤 성도로서의 진정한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대로 그 꿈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게 될 때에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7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안식일 병자도 고치고 예수님의 출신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있는 장면도 있습니다. 근데 7장 38절에 가면 오늘 6장하고 좀 연결될 수 있는 건데, 자, 너희들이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배는 타고 다니는 배가 아니라 마음에서의 마음, 하트. 너희 마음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여기서 생수의 강은 성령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을 믿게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사모하면 그 성령이 오셔서 너희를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너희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겠다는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늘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 우리가 다가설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충만한 삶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충만하고 예수 안에서 어떻게 우리를 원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계획하시고 어떤 인생을 꿈꾸게 하시고 또 우리가 순종할 것은 무엇인지 예수 안에서 예수의 마음, 예수의 생각, 예수의 인도하시는 대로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병이어 사건을 통하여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믿는 자 나와 함께 사는 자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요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혼란스러웠고 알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그들의 실수와 잘못과 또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확연하게 드러난 하나님 우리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고 또 영혼의 구원자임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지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조차도 우리의 인생의 도구로서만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유대인처럼 그러한 나의 목적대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진정한 소망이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서도 늘 생수의 강이 넘치는 성령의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충만한 삶, 예수를 깊이 믿는 믿음으로 은혜가 넘치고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